안녕하세요, 보보드림입니다. 오늘 소개 차량은 벤츠 SLK200 차량입니다. 2014년 10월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약 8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커스텀 배기 구조 변경 완료된 차량입니다. AMG 섀도우 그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18인치 AMG 마차휠 브레이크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멋스러운 레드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핸들입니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paddle shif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80,790km입니다. 핸드패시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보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